24일부터 전국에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대구 경북은 25일까지 비가 내리겠고 28일부터 다시 장맛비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20년 가까이 국유지를 무단 점용해온 것으로 드러난 테니스 연습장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관리 감독이 허술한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 체리가 국내에서도 재배되고 있습니다. 대구 동구 상동에서는 90년째 체리 주산지로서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구대학교 부설 재활자립대학에서는 발달장애 학생들을 위한 카페를 열었습니다. 이곳에서 바리스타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홀로서기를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전국적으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덕분에 폭염은 한풀 꺾였지만 짧은 시간에 물폭탄이 쏟아지는 경우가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집 주변 배수구부터 둘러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첫 소식 박은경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부근에 머물던 장마 전선이 북상하면서 25일 오후까지 최대 80mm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이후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든 장맛비는 주말인 28일 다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뒤 정체전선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머물겠으나 28일경 서쪽에서 저기압이 접근하면서 정체전선이 함께 북상하여 7월 1일까지 다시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장마 기간이나 비의 양은 평년과 비슷하지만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쏟아지는 게릴라성 호우는 더 잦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때문에 집 주변 배수구는 막히지 않도록 꼼꼼하게 점검하고 침수나 산사태 위험이 있는 곳은 미리 대피 장소를 파악해둬야 합니다. 또 하천이나 계곡물은 갑자기 불어날 수 있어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장마철 빗길 교통사고 치사율은 맑은 날보다 3배가량 높게 나타나고 있는 만큼 앞차와의 간격은 평소보다 50% 이상 길게 확보하고 미리 타이어 상태를 점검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면이 미끄러울 때 보면은 자동차 그 제동거리가 평상시 마른 노면에서보다 한 2배 정도 제동거리가 길어집니다. 무엇보다 안전거리 유지에 주의를 해서 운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상대는 7월 중순까지 장마 전선이 남북을 오르내리며 비를 뿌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장마가 끝난 이후에는 역대급 찜통더위가 예고돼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영주소방서 옥상에 인명구조 장비로 골프 연습장을 만들어 논란이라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에 이어 이번엔 테니스장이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직원들만 사용하는 테니스 연습장이 20년 가까이 국유지를 무단 점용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관리감독기관인 영주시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전병주 기자입니다.
영주소방서 테니스장입니다. 지난 2003년 소방서 건립 당시 동호회 직원들의 체력 단련을 위해 이면 규모의 테니스장이 조성되었습니다. 해당 테니스장은 일반 시민들은 이용할 수 없어 개방 요청 민원이 끊이지 않던 곳이지만 총 면적 1,400여 제곱미터 가운데 사용 허가를 받은 땅은 절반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 테니스장 면적의 3분의 2가량 되는 국유지를 소방서 직원들이 17년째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던 셈입니다. 창고로 사용 중인 임시 건물과 두 개의 야간 조명탑 역시 영주시의 허가를 받지 않았습니다.
무장 대여를 했으니까 이제 측량을 안 했으니까 경계가 어디로 어디로 되는 거 모르고 이제 같이 이래 이제 사용.
영주소방서는 최근 청사 옥상에 인명구조 장비로 골프 연습장을 설치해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소방서 측은 골프 연습장을 철거한 데 이어 무단 점용 논란이 불거진 테니스장도 운영을 중단하고 나섰습니다. 국유지 관리 의무가 있는 영주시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뒤늦게 원상복구와 과태료 부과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지만 아직 정확한 사실 파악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농림부 국어가 영주시에 이제 여러 군데 있다 보니까 그거를 담당자 한 분이 이제 그 업무를 보고 있으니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처럼 뭐 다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사실.
20년 가까이 국유지를 무단 점용했는데도 관리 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영주소방서. 소방공무원들의 체력 단련 시설 필요성에는 십분 공감하지만 시민들에게는 서릿발 같은 소방 법률 규정이 정작 공공기관에겐 허술한 것 아니냐는 볼멘 목소리가 높습니다. 헬로TV뉴스 전병주입니다.
대표적인 여름 과일 중 하나가 바로 체리인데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도 재배되는 곳이 있습니다. 대구 동구 상동에선 90년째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권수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글동글한 예쁜 모양, 붉은빛의 체리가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수확 기간은 딱 한 달, 제철이 아니면 만나기도 힘듭니다. 이곳 동구 상동에선 30여 농가가 체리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기후와 토양 모두 받쳐주는 덕에 수입산보다 당도도 20% 높습니다.
산간 지역에는 경사면이 좀 있다 보니까 비가 와도 물이 뭐 하루나 이틀 만에 다 빠지고 그러니까 아마 산간 지역이 잘 되는 이유가 그거지 싶어요.
상동에선 체리를 해마다 35톤 가까이 생산합니다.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재배 면적을 자랑합니다.
지난 1930년 일본인으로부터 전해져 재배하기 시작한 게 어느덧 90년이 다 됐습니다. 동구청은 지난 2012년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도 등록했습니다. 상동 지역 생산자 이외엔 상동체리 명칭을 사용할 수 없도록 보호받습니다.
상동체리를 적극 홍보하고 품종 갱신과 생산 기반 확충 등을 통해 가지고 수입산과의 경쟁에서 앞설 수 있는 고품질의 체리를 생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입산 체리의 틈바구니에서 상동체리가 국내 주산지로서 묵묵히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수경입니다.
대구대학교 부설 재활자립대학인 K페이스 센터가 학생들의 홀로서기를 돕는 카페를 열었습니다. 학생들은 바리스타 교육을 통해 직업 능력을 높이고 사회적 의사소통을 배우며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캠퍼스 내에 들어선 카페 라운지, 발달장애 학생들의 교육 공간입니다. 커피를 만드는 방법에서부터 매장 관리, 고객 응대, 금전 관리까지 체계적인 직업 훈련이 이루어집니다. 주 중에 배운 내용은 실제 적용해 볼 수 있도록 7월부터는 주말 카페도 운영합니다.
네, 재밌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기숙사 생활도 하고, 그리고 다 같이 MT나 놀러도 가고, 그리고 또 이렇게 커피 라운지에서 커피도 다 같이 마셔보고 체험도 해보고 바리스타 자격증도 한번 따보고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발달장애인 고등교육기관인 대구대 K페이스 센터는 오는 12월까지 2, 3학년을 대상으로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학생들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직업훈련은 물론 동물 교감 치료와 사회적 의사소통을 배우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저기 커피를 만드니까 그냥 바리스타 교육만 실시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바리스타 교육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통장을 관리하고 금전을 관리하고 또 돈을 받고 이런 거 이외에도 앞으로 직업을 자기가 뭘 할지 탐색하고, 그다음에 여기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사회적으로 의사소통하고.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사회에 나가 도움을 주는 사람의 역할을 배우고 있는 학생들. 각자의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내딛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코로나19로 모두에게 힘든 시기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훈훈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대구 지역 소방관에게 자신이 번 돈을 기부하며 따뜻한 응원의 편지를 남긴 광주 시민의 행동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대구 동부소방서를 지키고 있었던 정기남 구급대원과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19일 날 22시경이었습니다. 사무실에 근무 중인데 녹화하는 소리에 문을 열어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사말과 광주에서 왔다고 하며 그냥 지나가는 길에 들렀다고 하시면서 의문의 봉투를 두 개를 저한테 전달하셨습니다. 봉투에 대한 이야기도 없으시고 내용을 알 수 없어서 기부자분께 다시 돌려드렸으나 그분이 기부하는 것이니 좋은 일에 사용해달라는 말과 함께 봉투를 그냥 던지면서 가시는 길로 계속 가시는 상황입니다. 그분과 짧은 시간이었고 봉투를 서로 이제 전달하고 저희는 돌려드리려고 하는 마음이 서로 급해서인지 그분과는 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광주에서 왔다는 말과 지나가는 길에 들렀다. 기부하는 것이니 좋은데 사용해달라. 그런 일방적으로 <laughs> 저희한테 이야기를 하셨을 뿐이고 저희가 봉투 내용물이 무엇인지 성함이라든지 전화 연락처라든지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사실상 없었습니다. 봉투 두 개를 저희한테 전달해 주셨고요. 한 봉투에는 자필로 적으신 편지와 다른 한 봉투에는 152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편지를 먼저 확인하고 다음 봉투에 돈이 들었다고 인지한 후 기부하신 분을 다시 찾으려고 했지만 이미 사라지고 보이지 않으셔가지고 저희가 다시 돌려드리지는 못했습니다. 편지 내용은 그분 기부하신 분은 보험 설계사를 하시고 그리고 보험 설계 관련된 강의를 하시는 분이랍니다. 그래서 대구에서 보험 설계 관련 강의를 하시고 받은 수강료 전액을 저희한테 기부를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 근무한 지가 한 13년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근데 13년 동안 가끔씩 사무실에 들러가지고 구급 수혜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구급 환자를 이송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편지를 가끔씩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감사 편지인 줄 알았으나 기부금이 들어있어서 <laughs> 좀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근무 중에 이런 기부금을 받은 것은 13년 근무 중에 처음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너무 갑작스럽게 일어난 상황이고 짧은 대화 시간이지만 그 기부하시는 분의 진심을 전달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편지에서도 그런 진심을 담긴 뜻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가지고 소방용품 구매를 하면 좋겠다는 기부자님의 편지 내용에 따라서 지금 담당 부서에서 소방용품 구매를 예정 중입니다. 그리고 뭐 기부하신 분의 뜻에 맞게 사용하고 그분한테 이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실 저희가 제일 현장을 하다 보면은 고맙다는 인사말도 많이 듣고요. 그리고 뭐 감사 편지도 많이 주고요. 그리고 그런 현장 활동 중에 그런 이야기나 뭐 말들을 들으면은 보람도 느끼고 구급 활동하는데 솔직히 힘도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렇게 기부하신 것은 지금 처음인데 저희가 좋은 구급 물품을 사서 사용한다면은 뭐 현장 활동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경주에서 두 달 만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지난 22일 입국한 카자흐스탄 국적의 30대 여성으로 자가격리 중 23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구에서도 카자흐스탄과 중국에서 각각 입국한 남성 2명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하루 사이 대구 경북에서는 해외 유입 신규 확진자가 3명 나왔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지역 감염이 31명, 해외 유입이 20명 등 신규 확진자 51명이 더 늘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대구의 대표 여름 축제인 대구 치맥 페스티벌이 취소됐습니다. 한국치맥산업협회와 치맥 페스티벌 조직위원회는 원래 축제 날짜를 7월 초에서 8월 말로 연기할 생각이었지만 코로나19 무증상 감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자 안전과 방역 문제 등을 고려해 축제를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치맥산업협회는 올해는 축제 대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해 닭고기 100톤 기부 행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자가격리 명령을 어기고 주점을 방문했다 경찰까지 폭행한 30대 남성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A씨가 지난달 30일 해외에서 입국해 2주간 자가격리 명령을 받았지만 이를 어기고 포항에 있는 주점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주점에서 술을 마시고 술값을 계산하지 않고 업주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관을 폭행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은 오는 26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 대구 경북 전통시장 158곳에서 대한민국 동행세일 행사를 엽니다. 대구는 서문시장과 칠성시장 등 81곳, 경북은 안동중앙신시장, 포항 남부시장 등 77곳이 참여합니다. 코로나19로 타격 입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이번 행사에서는 전통시장별로 특색 있는 이벤트를 마련합니다. 대구 서문시장은 보부상 게릴라를 홍보하고 칠성시장은 국악 난타 공연을 선보입니다. 시장을 방문한 이용객들에겐 구매 금액대에 따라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하고 각종 경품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북 관광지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경북 투어패스가 출시됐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경북 투어패스는 경주, 포항, 영천 관광지 18곳을 묶은 경주 신라 투어패스와 울릉도 관광지 6곳에 대중교통 혜택을 더한 울릉 아일랜드 투어패스 두 가지입니다. 구입은 네이버 쇼핑이나 쿠팡, 티몬, 위메프 등 온라인에서 가능합니다. 경북도는 올해 시범적으로 투어패스 4종류를 출시한 뒤 내년까지 20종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119 신고자는 구급대원 등의 출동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경북도 소방본부는 카카오 지도정보와 소방차 위치정보 시스템을 연동한 119 출동정보 실시간 알림 서비스를 통해 출동 차량 위치 정보를 30초 간격으로 신고자에게 자동 전송합니다. 이번 알림 서비스는 구조 출동에 한해 열흘간 시범 운영을 거친 뒤 다음 달 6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안전신문고를 이용한 대구 지역 불법 주정차 시민 신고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올해 안전신문고를 통한 대구 지역 불법 주정차 신고 건수는 42,008건으로 지난해 28,674건에 비해 47% 증가했습니다. 신고 현황을 보면 소화전과 버스 정류장 주변 등 4대 불법 주정차 신고가 전체 신고의 45%로 가장 많았습니다. 한편 오는 6월 29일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에 대한 주민신고제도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안동소방서가 여름철 수난구조에 참여할 119 시민수상구조대를 선발해 활동을 시작합니다. 활동 기간은 7월 4일부터 8월 30일까지로 관내 강이나 하천, 계곡에서 소방공무원 및 자원봉사자로 구성된 119 시민수상구조대를 배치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안동소방서는 24일 발대식을 갖고 수난구조 안전관리와 근무요령, 심폐소생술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목요일 우리 지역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
25일 목요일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은 목요일까지 계속 장마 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우리 지역 아침 기온은 21도, 한낮 최고 기온은 29도가 예상되는데요. 이번 비는 오후 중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경북 북부 일부 지역에는 금요일 새벽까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30에서 50mm가 되겠습니다. 비로 인해 도로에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을 맞아 비 소식이 많습니다. 다만 장마 전선이 남북으로 오르락내리락하며 산발적으로 장맛비가 내리겠는데요. 목요일까지 한 차례 장맛비가 내리다가 28일인 일요일부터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로 인해 폭염은 한풀 꺾이겠지만 시설물, 농작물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빨래는 잘 마르지 않겠습니다. 하루 미루시기 바랍니다. 운동하기에도 날씨가 좋지 않겠고요. 세차는 차 내부 정돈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